안녕하세요 게임놀터입니다. 자 국산 게임인데요. 자, 이번에 제가 PS5 콘솔 게임으로 구매하고 싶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자 무료 한국에서 만든 게임인데요. 자 같이 트레일러를 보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드. 반다... 발매일은 2024년 4월이에요 자, SF 분위기 나고요. 이그리에대괴이한이크리를한이인한이이참기를했습니야기에대기에이기고요 3위층으로 전투이벌이네요 자, 이전에도 어, 게임플레이 영상이공개었는데요이영상은더최신이구요고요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은 더 최신이고요. 저 옆에 어, 로봇 도움 어, 떠다니는 로봇영상고이 영상을 보고, 이을스캔이서데을이터를기반으이모델을을정교이게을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지구가 항해화된 음, 영상도 보고요. 오 캐릭터도 오, 굉장히 정감이 있어요. 일단 모델링 하나는 잘 뽑았습니다. 야, 물론 한국로도 죽길수 있겠죠? 한국에서 만들었으니까 말이죠. 야, 니어 니어 오토마타 같이 투비 동료로 보이는 스타일로 옆에 안드로이드가 떠다니는 것도 보이고요. 자, 그래픽은 마음에 들고요. 뭐랄까 지구 황폐화된 지구의 새로운 문명도 보이고요. 스토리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굉장히 SF적이죠. 캐릭터들도 저 NPC 보시면은 굉장히 멋들어져 보이고요. 일단 주인공 캐릭터의 의상도 변경해서 뭐 복장도 저게 바뀌네요. 그 점도 멋지고요. 자, 그리고 여러가지 퀘스트를 수행하겠죠 블러드 앤 소울 같은 예쁜 퀘스트. 튜토리 마음에 듭니다 자, 최신 그래픽으로 무장한 황패드 지구 언리얼 엔진 느낌도 나네요 자, 엔진은 어, 과연 어떤 엔진인지 아직 제가 모르고요 일단 모션에 있어서는 전투모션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발매된다면 저는 이 게임을 꼭 사고 싶고요. 그리고 네. 어, 발매돼서 전 세계적으로 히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캐릭터도 마음에 들고요. 스킬 언락도 있 저, 타격감도 좋고요 저, 무기도 업그레이드 할수 있네요 캠핑하는 o p 요 캠핑 쉬는 데서? g r a d e to the top g 른 n t p g u 도 p gun t 도 the 소식이 들리지 굉장히 꽤 오랜 시간이 바이러스. 걸렸는데요. 그동안 많은 어, 기술적 노하우를 쌓으면서 개발했겠죠. 자 중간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굉장히 저는 만족합니다. 동양적인 모습이 소명. 보고요. 강력한 적들이 액션. distinction of all nativists right that was kisuru i think you're in the last of most species that is not an easy fight it's fine i can do this alone it won't be easy angel that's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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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 the unofficial name for members of the eve airborne squad yeah, yeah, i can feel the hate but i cannot feel the source i will find it 자, 성어, 어, 영어로 말하는데요. 멋있네요. 플레이 옵션에서 영어 음성, 뭐 일본어 음성 뭐 선택할 수 있겠죠. 주, 주제곡도 따로 만들었나봐요. 제작진들이 굉장히 공을 들여서 만든 느낌도 나고요 실망하지 않을듯한 게임으로 기대합니다. 마치 영화 한 장면 같죠? PS5로 하면 굉장히 멋진 그래픽으로 무장해서 발매되것 같습니다. 물론 PC판보다 PS5로 먼저 나오고 있죠. 동시발매는 아닐거라고 생각하고 근데 영상이 많이 하이라이트가 공개되는데요. 이름이 처음이랑 좀 바뀌었죠. 스텔라 블레이드고요. 자 그러면 음...